자, 우선은 이제 제네시스 투로 넘어왔고 이제 보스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미션이 남은 베타 미션은 아홉 개가 남았고요. 이제 미션을 차근차근 깨보도록 하죠. 우선은 난이도가 있는 미션들은 조금 미루고 좀 쉽다고 생각되는 미션들 위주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누나 이쪽을 먼저 깨야 될 것 같아요. 카누가 아마 그나마 좀 쉬웠던 것 같고, 레이스랑, 이 레이스는 뭐였지? 이런 레이스도 있었네. 아무튼 레이스 쪽이랑 우선 깰 수 있는 것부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우선은 쉬운 거부터. 이것도 레이스네. 이건 뭐지? 이게 무슨 레이스였나? 모르겠다. 우선 시작해봐.
Should be able to plug you back into the simulation from here.
바로 가봅시다.
Ready? Here we go. Make running network connections more fun.
아, 엔포서. 엔포서였구나. 이 미션 옛날에 했을 때 되게 어려웠죠.
Race through this maze and you can re-establish contact with the ship's advanced probes.
<clears throat> 지금도 좀 난이도가 있는 미션이지만 어, 지금은 깰 수 있지 않을까.
Enforcers seem perfect for this. They can run right up walls.
아이고, 못 올라갔다. 이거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저거 올라갔어야 돼. 여기 딱 뛰었을 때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올라가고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Mind those security screens.
내려간 다음에 <clears throat> 위로. 벽에 붙어! 벽에 붙어야 돼. 아이고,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와, 이거 시간 되게 짧네, 이제 보니까. 와, 이거 어떻게 붙어? 와, 이거 실패하겠다. 시간이 엄청 짧은 미션이었네. 오호, 이거 몇 번 해야 되겠는데?
Really making you jump through hoops, huh?
<laughs> 느낌이 그렇네. 아이고, 아이고. 쭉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일 분. 절반 왔다. 그래도 절반 왔어.
More of an obstacle course than a race, isn't it?
바짝 하면 될 것 같은데? 어헤이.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서. 와, 텔포를 잘 써야 되는구나.
The clock's running out. Can't be too much further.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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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넘어왔다. 저기가 지금 한 방에 넘어와야 되는데.
Faster, survivor!
아, 다행이다.
No one's faster than you.
베타 한 방에 성공. 자, 베타는 성공했고, 이제 여덟 개죠. 어, 좋습니다. 아, 시작이 좋네요. 오늘 시작이 좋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미션을 하러 가, 가보도록 하죠. 어, 그런데 보상이 요거밖에 안 주네. 안장 다른 두 개밖에 안 주네. 다른 걸 안 주는구나. 안장 두 개가 전부야. 레이스라서 그런가? 생각보다 되게 보상이 짜다. 자, 다음 레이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레이스는 카누네요.
That simulated current looks pretty convincing.
이게 진짜 어, 이, 이 제네시스 미션 중에서는 이게 제일 적응한 것 같아. 제일 어려, 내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좀 번거롭다고 한 것 같아. 사냥하는 것들도 어렵지만, 어, 제일 번거로운 미션. 현재 유저들이 가장, 어, 꺼려하는 미션. 그리고 혼자서 하면 나은데 팀으로 하면은 그렇게 어렵다고 하는 그 미션이죠. 근데 이제 금방금방 끝날 것 같으니까 안 되면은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해야지. 번갈아 가면서 하면은 좀 진행이 늦고, 하나만 집중적으로 하면 좀 진행이 빠르고. 어어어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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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꺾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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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야 돼. 전에보다는 좀 낫다. 뭐가 좀 패치가 됐나? 보트 패치가 있었나 이거? 뭔가 전에보다 좀 카누가 나은 것 같은데.
Watch it! Sorry, I'll stop backseat paddling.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Oi, let's move!
오케이, 좀 더. 자, 조금만 더. 세 개의 트랙 남았네요. 지금 세 개를 통과했는데 이 분 걸렸으니까, 어, 나머지 세 개 통과하는 데는 시간이 그만큼 비슷하겠죠? 좀 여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무슨 일이야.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체력이 없네. 어, 어, 이, 아, 이 뗏목이 이거 어려워졌구나.
Go, go, go!
체력이 전에보다 잘 깎이네. 전에는 좀 덜 깎였는데. 오, 잠깐, 큰일났다 이거.
Should have hacked in an ichthyosaurus for you.
오, 이거 뗏목 터지는 거야 이러다가? 뗏목 터지면 실패잖아. 오, 됐어 됐어. 오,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거의 다 왔다고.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 오, 막판에 미세 조정. <laughs> 어, 아니 막판에 이게 무슨, 와, 와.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됐구나. 아, 지난번에 누가 부서진다고 얘긴 했, 하긴 했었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감마 때는 그래도 여유가 있었는데, 와, 베타, 베타만 들어와도 이렇게 위, 아슬아슬하네. 오, 야, 마지막은, 어, 조심해야겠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지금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 아, 저기를 통과해야 돼? 오, 오, 오. 아, 일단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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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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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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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어, 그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어. 아, 살짝 부딪히는 건 괜찮구나. 세게만 부딪히면 되나봐. 와. 아, 오케이. 아, 도착했습니다. 다행이네.
Um, so do we get a victory lap?
와, 다행히 베타 성공. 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어, 다행이다. 어, 못 깨면 큰일 날
Look at you, top of the leaderboard. And just like that, you've restored hydroponics.
자, 두 번째 미션도 베타 난이도 성공했고요. 보상은 여전히 똑같네요.
Let's get farming.
보상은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바로 다음 거 가보도록 하죠. 레이스를 우선 다 깨야겠다. 레이스가 확실히 쉽네. 어, 레이스가 쉬워. 저 레이스, 와, 레이스 미션이, 오, 뭐야, 세 개나 있네? 레이스가 세 개나 있어? 그럼 레이스부터 싹 끝내고, 어, 다른 미션들을 하도록 하죠.
Should be able to plug you back into the simulation from here.
아, 베타 좋다. 베타까지 이렇게, 어, 베타가 수월해.
Ready? Here we go.
오늘, 오늘 너무 좋은데? 아.
Hover surfing a high-tech canyon for access to the ship's fabricators.
자, 요번은 뭐죠? 아, 호버세일.
Hmm, kinda wacky, but just go with it.
호버세일 레이스. 요것도 이제 좀 무난했죠. 감마 때 좀 무난했습니다. 어, 시간이 좀 많이 짧다. 시간이 많이 짧아졌어. 지난번에는 시프트를 잘 안 눌렀는데 이번 시프트 좀 많이 눌러야겠네.
What a rush, huh?
살살 피해서 인코스, 아웃코스를 타면서 시프트만 누르면, 어, 앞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네.
Mind those edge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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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clears throat> 말하자마자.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점프 타고. 어, 뭐야, 뭐야. 허, 천장으로 가니까 저런 미, 메시지가 뜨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아직 시간이 넉넉하죠? 오, 안돼, 안돼, 안돼.
Ugh, feeling these drops in my stomach.
아이고, 넘어, 넘어버렸다.
And I don't have a stomach.
이건 알파까지 해도 그렇게 안 어려워 보이는데? 시간이 많이 촉박한가? 자, 네 개 남았습니다. 절반 넘었고요. 일 분 삼십 초. 어, 여기는 뭐 베타까지는 무난할 것 같네요.
Whoa! Were you a surfer back on Earth?
아, 약간 위험하다. 방향을 잘못했네. 어허이. 세 개.
Go, go, go!
거의 다 왔죠? 이게 속도가 약간 다르긴 하구나. 균일하게 간다고 생각했더니 속도 차이가 약간 있나 보네. 자, 마지막 하나.
There you go. Really lean into it.
마지막 하나. 꼬린 지점.
First place!
오케이, 베타까지 성공.
Good on ya!
역시, 어, 레이스는, 어, 쉽네요. 어, 삼십 분 안에, 어, 다 깨겠는데? 이러다가.
You're number one in the simulation.
어, 벌써 지금, 어, 벌써 세 개나 완료했어.
You surfed your way into quicker resource refreshing by the ship's fabricators.
자, 바로 다음으로 가볼까요? 근데 이게 레이스라서 그런가 진짜 보상이 뭐 안장 하나씩밖에 안 줘, 계속. 이거 뭐 안장 하나씩 받으려고 이거 미션 하는 줄 알겠네. 자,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ld be able to plug you back into the simulation from here.
어, 오늘 한 다섯 개 정도만 깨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나겠다.
Ready? Here we go. Guess it makes some sense to visualize rerouting navigational control as an obstacle course.
자, 이번에는 아, 델피스. 델피스죠?
I'm a little less sure about the space dolphin part, but hey, why not?
아, 오랜만에 델피스 타는데. 델피스는 근데 이거는 그냥 마우스로만 하는 미션이라 가지고.
Blast that door, survivor!
어, 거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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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아니, 아니, 아, 일로 가야 된다. 가운데로 가야 돼. 야, 이거 버그 아직도 안 없어졌네. 어허, 어허. 안 돼. 벌써 이러면 안 돼. 아직 가야 할 길이 많다고.
Blast that door, survivor!
오케이, 오케이. 피해, 피해, 피해. 쭉쭉, 쭉쭉. 어허이. 잘 피하고 있어. 근데 저거는 안 되네. 이제 보니까 운석은 이거는 저기에 해당하지 않는구나. 추적이 안 잡히네. 어우야. 어허이.
Blast that door, survivor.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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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니네, 아니, 정면이었네. 위로. 이게 그런데 왜 미사일이 안 나가지? <laughs> 원래 나가야 되는데. 피해서 가운데 찍고
Pretty wild idea to strap thrusters on a dolphin.
갔다가 다시 밑으로.
Blast that door, survivor.
아니네, 이거 앞 정면이었네. 아, 저거 문이 진짜 저 문 때문에. 아, 그래, 안 잡혀요? 어, 그럼 원래 안 됐던 데인가 보네. 자, 여기 통과하고요. 아직, 어, 절반도 못 왔습니다. 여기 집중해야 돼.
Try a barrel roll. That's a neat trick.
은근 이거 이 미션 손 많이 가는 미션이라서 이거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와, 이거 난 이건 이거, 이거 못 피하겠더라. 저거 피하기 너무 어려워.
Blast that door, survivor. Careful, that's a tight squeeze.
아이고. 아우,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니, 델피스 안 죽어. 델피스 아직 괜찮아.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제 절반 넘었고 이제 열 개 정도. 오, 뭐야, 뭐야. 갑자기 눈뽕 당했다. 하이. 피해서 위로 갔다가 왼쪽, 아래쪽,
You know, you're a pretty good pilot.
아래로 가, 아래로, 아래로 계속 가. 아래로. <laughs> 오, 오, 놓칠 뻔했다. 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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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Blast that door, survivor.
오케이, 통과하고. 아, 다 왔다.
No one's faster than you.
오케이, 성공. 아우, 일 분 정도 남네. 어, 생각보다 여유 있었네요. 음, 안 되면은 그냥 공룡 숨겨야죠. 브리딩장으로 쓰세요, 브리딩장으로.
Look at you, top of the leaderboard. And we've got navigational control back.
자, 미션 성공.
Next stop, a star system rich in asteroid resources.
타페자라랑 trapdoor 나왔네. 타페자라 안장이랑 trapdoor. 자, 지금 이렇게 하면은 베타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어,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습니다. 마지막, 어, 저 레이스까지 끝내도록 하죠. 마지막 레이스 미션.
Should be able to plug you back into the simulation from here.
뭔가 제네시스 투 오니까 술술 풀린다.
Ready? Here we go.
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술술 풀리네.
River racing for access to hydroponics?
아, 이것도 카누죠. 이거는 원래 팀 카누인데
Someone had a sense of humor. That simulated current looks pretty convincing.
세 명이서 같이 하는 건데 저는 이제 싱글이기 때문에 혼자서 합니다. 이게 진짜 어렵대요. 이게 엄청 서버에서 이게 제, 제일 어렵다 하더라고. 세 명이서 이거 합을 맞춰서 해야 되는 거라고 정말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간다 하던데 거의. 조, 이 정도 아크에서 지금 조정팀을 만들어야 될 정도야. 방향을 같이 잡아야 돼. 그래서 혼자서 하면 좀 수월하죠. 그러면 배가 크다. 지금 보니까 배가 크네. 어, 세 명이 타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크네, 커. 재밌긴 하겠다, 세 명이서. 어. 그래서 결국 맨 앞에 있는 사람이 조정하는 거 아닌가? 아닌가? 다 뒤에 있는 사람들도 노정하니까 방향이 많이 틀어지나? 그러니까 여기 가다가 이제 어, 왼쪽! 왼쪽! <laughs> 오른쪽! 후진은 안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어. 멈춰, 멈춰! 하고 밟아라! 막 하고, 어. 협동으로 하면 재밌긴 할 것 같아, 이게. 이런 것도 또 그런 재미로 하는 거지. 보자, 그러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혼자서 하면은 좀 여유 있네요. 시간도 그러고 보니까 더 많네. 이게 레이스가 더 긴가 보다. 시간이 두 배로 늘었어. 맵이 더 긴가? 똑같은 것 같았는데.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맵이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맵에 있는 위치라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가 미션을 위해서 만들어진 곳인가? 이런, 이런 데를 못 본 것 같은데. 아,
Go, go, go!
아이고, 아이고, 잘못 갔다, 잘못 갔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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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팀전으로 하면은 망하는 거죠. 다시 시작. 세 명이서 같이 이렇게 하면은 진짜, 어, 저기서 엄청 그거 하겠다. 와, 어, 배가 크니까 이런 잘 걸리네. 배가 크니까, 어, 잘 걸려.
작은 배는 이런 데 안 걸렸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는 실력으로 한다는, 한다기보다는, 아, 이것도 실력은 실력이겠다, 그래. 실력은 실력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운도 필요한, 어, 그런 거 아닐까요? 어, 이거는 정말 백 퍼센트 실력 아니면은 나머지 운이다. 아크가 참 이제 점점 희한한데, 어, 신경을 많이 써. 뗏목 여기 위에는 토대도 안 깔리잖아. 토대라도 좀 깔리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와, 와, 체력 봐. 체력 엄청 깎였어. 헐. 이거 또 조심해야겠는데. 막판에 가가지고 이거 체력 없어서 또 손 떠는 거 아닌가 싶네. 아예, 아예 앞으로 안 가는 게 낫겠구나. 속도 받은 상태에서 이거 화면 돌리면은, 아니, 방향 전환하면은 더 많이 꺾이잖아요. 이게, 이게 지금 제일 그거 같아. 제일 그게 변수가 커.
Faster, survivor!
와, 여기, 여기 가야 돼. 그냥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와, 피했다. 아, 아슬아슬하게 피했어. 오호이. <laughs> 자, 조금만 더 가봅시다. 이제 두 개 남았죠. 어, 왼쪽으로. 아, 부딪혔다. 아, 체력 안 깎였다. 그래도 괜찮다. 체력 안 줄었어. 와, 근데 이런 데서 원래 진짜 카누가 이런 데 하나? 폭포 이런 데서 카누 하나? 암만 게임이라지만 이거 이런 데서 카누 해? 카누를 뭐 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 우선은 살짝 틀어봅시다. 그러니까 저런 곳에 하면은 어, 이거 목숨 내놓고 하는 거 아니야. 어, 갑자기, 어, 갑자기 물살이 세졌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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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비껴가, 비껴가, 비껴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왜 여기 부딪히니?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돌려, 돌려. 야, 시간을 많이 주는 이유가 있구나. 와, 여기 진짜, 와, 여기가 진짜 마의 구간이다, 마의 구간이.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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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남았는데. 자, 이제 마지막 하나. 꼬린 지점이죠.
어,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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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조심, 바위 조심, 바위 조심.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다 하면 안 된다. 아. 어, 갑자기 떨려. 저기 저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줄어가지고, 어, 와, 저기 위험하다. 어, 부딪혀, 부딪혀. 어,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스트라이더요? 어, 스트라이더 taming 가능하죠. 어, 잠깐만요. 옆으로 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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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갑니다. 어. 와우. 아, 이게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아, 물살이 흐르는 방향이 좀 저거구나. 다르구나. 거기에 따라서도 차이가 좀 생기네. 아니, 카누, 카누 미션을 너무 신경을 많이 쓴 거 아니야? <laughs> 어, 이 미션에 너무 많은 걸 쓴 것 같은데? 자, 살살. 이제 꼬린 지점만 가면 됩니다. 와, 근데 시간이, 이게 여기 맵이 길긴 길가 보다. 맵이 좀 긴가 봐요. 어, 이전에 베타 했을 때보다 시간이 더 걸렸어.
Oi, let's move!
뭔가 비슷한데 약간 길게 느껴지네. 오케이, 돌려서. 막판이야, 막판. 막판 라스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차근차근. 오, 아이고, 막판에 한번 붙였다. 와, 체력 많이 줄어든다.
No one's faster than you.
오케이, 성공. 자, 베타 난이도 성공했고요. 이제 레이스 미션은 모두 성공했습니다. 아, 레이스 미션 모두 끝났어요.
You're number one in the simulation.
레이스라서 그런가, 어,
And just like that, you've restored hydroponics.
스킨까지 주네. 아, 스킨, 베타 스킨 이거죠.
Let's get farming.
어, 불포도 나오네. 어, 불포도 주는구나. 자, 이제 남은 거는 사냥 미션 위주입니다.